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실시간을 켜봤어요. 아, 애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하퓨밍님. 안녕하세요. 랄랄라 삼겹살님. 아, 맞아요. 저 좀 이따 프랑스 가야가지고 좀 빨리 끝내야 돼요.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. <laughs> 방탄보라이님 안녕하세요. 어, 저 부자 맞아요. <laughs> 거지님 안녕하세요. 혹시 거지세요? 아, 그러시구나. 그럼 제가 후원해드릴까요? 네, 천만 원 후원해드릴게요. <laughs> 어, 저 부자 맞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요.
응? 주인님, 왜 부르셨습니까?
우리 재산 한번 다 보여줘봐.
어, 너무 많아가지고 못 보여드릴 것 같은데요. 한 이 세상 숫자보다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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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많이 있어서요.
보셨죠? 저 부자예요.
그리고 이제 프랑스 가실 시간입니다.
아, 알았어. 여러분들 나중에는 제가 이벤트 할게요. 기프티콘 천만 원 이벤트. 그럼 안녕.